Adjustment Lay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이제 저희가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세팅이고요. 자, OK 누르시면은 여기 Adjustment Layer라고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Adjustment Layer가 어떤 것이냐면요. 여기 보시면은 V1, V2, V3 이렇게 트랙이 있는데 Adjustment Layer를 최상단에 놓고 그 밑에 이제 각 클립들이 있으면은 Adjustment Layer에다가만 적용을 해도 그 밑에 있는 각 클립에 모두 적용되는 그런 layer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어떤 식으로 되는지 보실까요? 자, 대략적으로 그냥 보기만 할게요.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영상 두 개를 올려놓고요. 그 위에 Adjustment Layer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잘 눈에 띄고 확인할 수 있는, 자, Effect에서 Blur 효과 줘보도록 할게요. 자, Blur. 자, 보시면은 여기 Fast Blur 있죠? Fast Blur를 Adjustment Layer에 적용을 해 드리면요. 자, 현재 여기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가장 위에 Adjustment Layer가 있고요. 현재 Fast Blur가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여기 Blur를 효과를 한번 줘보면은요. 자, 영상이 점점 뿌얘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여기 보시면은 현재 여기 있고요. 얘를 눈을 끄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안 보이겠죠. 다시 딱 눈 키면 활성화 시켜가지고 Adjustment Layer가 활성화되면서 밑에 있는 2번과 1번 트랙에 있는 영상이 모두 blur가 적용이 된 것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영상에 동일한 효과를 줘야 할 때 각 트랙에 이 Adjustment Layer 하나에다가 넣으면은 한 번에 해결이 되는 거죠. 뭐 이런 식으로 blur를 활용을 할 수 있고요. 가장 좋은 건 이제 색 보정을 할 때 동일한 세팅 값에 여러 가지 카메라를 쓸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이 Adjustment Layer를 활용을 해가지고 색 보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Adjustment Layer까지 알아봤고요. 다음으로는 Bar and Tone 그리고 HD Bar and Ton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